고백합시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약속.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약속.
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 변함이 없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우리 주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하나님의 변함 없으심을 설명한 하나의 말씀이죠. 어, 뿐만 아니라 저 메소포타미아 발람이 모압왕 발락에게 고용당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했을 그때도 하나님은 발람에게 내가 너에게 전하라고 한 말만 전해 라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죠. 따라서 많은 돈을 주어서 고용한 메소포타미아 무당이었던 발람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축복의 모습을 봅니다. 이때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인자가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하지 않겠느냐 라는 말씀으로서 결국 비록 무당의 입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분, 그 내용이 뭐였어요? 하나님은 변함 없으시다. 한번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신다. 우리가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에서도 하나님이 경영하셨은즉 반드시 이루리라 라는 말씀을 보죠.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람을 불러서 열방의 조상으로 삼으시겠다라는 언약을 아브람과 맺으셨습니다. 그때의 나이가 칠십오 세요. 그리고 사래의 나이는 육십오 세였죠. 그런데 세월이 지나도 아브람을 통해 자손이 태어날 가능성이 보이지 않자 마음이 조급해진 사라는 자기의 여종 하가리를 통해서 남편에게 씨를 받게 해서 결국 이스마엘, 지금 중동의 비극의 원인이 된 이스마엘을 낳게 했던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어때요? 그런 아브람, 한때는 믿음을 가졌던 아브람, 물론 전체적인 맥락에서 본다면 아브람은 믿음의 조상이죠. 그러나 그 믿음이 이른 아침에, 하루아침에 그야말로 완벽하게 조성된 건 아니죠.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어리석음과 믿음 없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차츰차츰 믿음을 불어넣어 주셨던 겁니다. 그것을 이루시기까지는 일곱 번의 언약을 회상시키시면서 결국 마침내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도다 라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이 있기까지는 그야말로 많은 세월 동안에 아브라함을 빚어 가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하여서 후손이 나게 하겠다라고 처음으로 네 아내를 통하여 네게서 후손이 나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그래라. 음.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날지라. 그동안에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너를 통해서 많은 민족이 생겨나겠다. 너를 통해서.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래 씨는 나지만 그런 밭은 다른가? 이런 오해를 가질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과 사래가 한 부부였기 때문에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씨가 나올 것으로 어, 말씀하신 바가 없었지만 그렇게 하나님은 생각하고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라 입장이나 아브라함 입장에서 볼 때는 경수가 끊어진, 생리가 끊어진 이 사라를 통해서는 결코 자식을 낳을 수 없겠다라는 그런 어때요? 환경적인, 생물학적인 그런 현실 앞에서 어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는 자기 신체 조건을 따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게 인간의 당연한 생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아브람도 웃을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사라도 십팔 장 십일 절에 아브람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자가 잉태를 하려 그러면 생리가 계속 돼야만이 잉태가 되는 것인데 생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자식을 잉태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때요? 야, 그건 네 조건이고 네 상황이고 내 말씀은 나는 어떤 사람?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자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엘샤다이께서 능히 그 일을 이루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물론 그 하나님 말씀을 믿기는 믿지만 그런데 내 신체적인 조건을 볼 때는 이런 거죠. 분명히 말씀을 믿기는 믿어. 그렇지만 어때요? 지금 나는 나이가 늙었고 생리가 끊어졌고 이런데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가 있대요? 라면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그러면서 이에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clears throat> 이스마엘이나 그래 하나님, 말씀은 감사한데요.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나는 백 세고 우리 마누라는 구십 세 생이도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스마엘을 통해서나 그만 기쁨을 누리며 그렇게 씨를 퍼져나가는 그런 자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편으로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을 해석을 히브리서 기자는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연약해지지 아니하였고 라고 해석을 합니다. 즉 십칠 절, 십팔 절은 우리가 부정적으로 해석한다면, 그렇지, 하나님 내 몸도 이렇고 우리 마누라 몸도 그런데 어떻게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웃음은 그저 푸념의 웃음이고 체념의 웃음이고, 어, 그렇다 하나님을 비웃을 수는 없지만 자기 신세 타령이 웃음일 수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가 기록했던 히브리서의 말씀을 근거로 본다면 아브라함은 어때요? 나이가 들어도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근거로 본다 그러면 이 웃음은 기쁨의 웃음이다라고 또 해석이 됩니다. 아, 하나님 그래요? 그러면 내 아들 이삭, 태어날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겠네요 라는 그런 웃음으로 맞이할 수 있다, 해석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니다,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그래라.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일이 뭐예요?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사인을 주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떨어지려다가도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믿음이 떨어지려다가도 믿음이 회복되고, 이런 삶을 살게 됐던 거죠. 이걸 총체적으로 히브리서 기자는 백세나 된 아브라함이 믿음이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라는 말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성령 충만해서 말씀 충만해서 뭐든지 다 이룰 것 같고 뭐든지 다 될 것 같은 그런 믿음이 하늘을 닿을 듯한 그런 상태가 있는 반면에 때로는 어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내 현실이 더 커 보여서 때로는 아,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이러면서 낙심해하고 때로는 때로는 실의에 빠져서 마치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행동했던 적이 우리에게는 없나요? 우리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들이 있고, 아니 그런 또 경험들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본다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마침내 믿음의 결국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우리 믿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빚어가시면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도다 라고 인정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도 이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빚어져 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갈대 우리에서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때도 아브라함이 단번에 들어간 것이 아니었죠. 성경의 그 모습을 창세기 십이, 십이 장 오 절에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표현된, 해석된 표현이잖아요. 마침내 들어갔다는 건 뭡니까? 그냥 쑥 들어갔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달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당신의 선하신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내 나이가 지금 칠십인데, 아이고, 내 나이가 지금 팔십인데 내가 뭘 한다고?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선한 계획들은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변함없으신 하나님께서 아예 이제 사례를 통해서 그 계획을 이루어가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를 하셨죠. 첫째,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개명해 주시면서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성취시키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이름도 사라로 바꿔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래라는 이름의 뜻은 존귀한 자, 큰 여인, 큰 어머니 일종의 이런 거잖아요. 이어 발면에 사라라는 이름의 뜻은 뭡니까? 열국의 어머니, 오늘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니, 아직 자식도 안 낳았는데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확신을 주시면서 이름까지 바꿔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이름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식이 낳으면 이 자식을 이름을 무엇으로 지어줄까 많이 고민들을 하죠. 왜냐하면 이름은 스스로가 부르기도 하고 타인에 의해서 불려지기도 하죠. 주 많은 사람들이 그 이름을 부르면서 그치, 너는 모세야, 너는 모세야. 아, 맞아, 내가 물속에서 건짐받는 사람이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름이죠.
따라서 사라는 그 이름이 자기 자신의 이름이 바뀌어진 이름을 이렇게 들으면서 그리고 고백하면서, 야, 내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고, 그래 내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고. 물론 사라도 자기 육신적인 상황을 본다면 전혀 믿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계획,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의 손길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당도하도록 역사하셨던 그 능력, 마침내 생리가 끊어졌던 그 몸에서 아들 이삭을 낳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내 아들을 낳으리니. 아이의 두 번째는 뭡니까? 아들 이름까지 지어주잖아요. 이름을 이삭이라 그래라. 이삭의 이름의 뜻은 뭡니까? 웃음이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이삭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웃음이라는 이름을 보면서 아들을 부를 때마다 웃음, 웃음. 그 웃음은 어떤 웃음이었어요? 기쁨의 웃음이요. 또한 그 웃음 어떤 웃음이었어요? 자조 섞인 웃음. 그러니까 아들을 부를 때마다 자기의 어리석었던 것을 이렇게 되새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기는 그런 이름이 이삭이라는 이름이었지 않겠어요? 오늘 한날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구하고 있죠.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에스겔 삼십칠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어가서 예루살렘 성이 비록 황폐한 성이 되었다 할지라도 나는 그 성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약속하셨죠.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아무리 있다 할지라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래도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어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져 봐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에이, 우연히 생기겠지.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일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면 야, 하나님의 역사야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래도 내게 이루어주기를 구해야 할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백 세 된 아브라함, 정확히 말하면 구십구 세죠. 그리고 팔십구 세 된 사라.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이들을 통하여서 씨를 주기를 계획하셨고 그 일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의 낳을 아들 이삭을 통해서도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어때요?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할례를 행할 것을 우리 앞에서 어, 봤죠? 내 언약이 사래에 있다. 그리 하나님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가능이 없음을 말씀하시면서 올라가셨어요. 이 사실을 아브라함은 믿고 이제 뭐하고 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후손에 대한 언약의 말씀이고 할례를 행함으로 언약 백성인 것을, 언약 백성인 표징을 나타내 보이라라는 거있죠. 그래서 뒤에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모든 남자의 포피를 베고 그 언약을 이렇게 순종을 했던 걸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당신의 때에 이루어지지만 우리 인간 편에서는 어때요? 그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이건 뭡니까? 따라합시다. 즉각적인 순종. 음, 즉각적으로 순종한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하신 대로라는 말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절대적인 순종. 어, 말씀하신 대로라는 말은 절대